안녕하세요, 우드킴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수원입니다. 요즘 현장에서 작업복 아무거나 입지 않죠. 현장에서도 멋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 워크웨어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높은데, 그래서 오늘은 워크웨어 전문 브랜드 아에르웍스 드디어 수원에 오픈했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아에르웍스는 일본 워크웨어 브랜드 중 가장 인기가 높은 다섯 개 브랜드가 모두 입점한 편집샵 같은 곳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디자인이 살아있는 제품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럼 들어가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매장이 상당히 넓네요. 작업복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개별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Super hot stretch. 와, 이거 굉장히 따뜻하겠는데? 작업복 매장 같지가 않네요. 디자인이 상당히 이쁩니다. 자켓 칠만 구천 원, 바지 육만 오천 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네요. 와, 안전화도 있네요. 이건 전혀 안전화 같지 않은데 골프화 같기도 하고요. 디자인이 너무 이쁘네요. 하지만 앞이 딱딱합니다. 안전화 맞고요. 와, 가격이 삼만 원대. 가격이 너무 저렴한데요. 와, 이건 나이키 신발인 줄 알았습니다. 이건 가격이 육만 원대. 안전화 맞습니다. 앞이 딱딱하고요. 이건 농구화처럼 생겼네요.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 아에르 하면 마스크로 유명한데 방진 마스크도 있고요. 마스크도 디자인이 이쁘네요. 착용해보니까 얼굴에 밀착이 잘 되고 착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호흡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먼지가 많은 목공 현장에서 사용하기에 아주 딱이네요. 마스크 가격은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됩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에르웍스의 장현철 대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아에르웍스는 워크웨어 종합 플랫폼이고요. 국내 최초로 일본 오 대 유명 브랜드를 독점 계약해서 국내 온 오프라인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월 일일 부산 녹산점을 시작으로 십일월 십오일에 오늘 방문하신 수원 권선점 오픈을 했고요. 브랜드들을 좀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일본 넘버원 버틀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버틀 같은 경우에는 기능성과 디자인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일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브랜드고, 어, 일본에선 독보적인 워크웨어 일 위 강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 두 번째로 티에스 디자인은 이름에 디자인이 붙은 것처럼 기능성은 물론이고 디자인까지 함께 겸비한 그런 브랜드고요. 그리고 제로 그래비티 라인은 무중력이라는 그 컨셉 아래 경량에 특화된 제품들이고요. 사실 작업자분들이 옷을 입으셨을 때 무거운 옷을 입으시면 작업할 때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최소화할 수 있게 경량형으로 만든 라인입니다. 아이즈 프론티어 브랜드는 영 캐주얼 기반의 워크웨어 브랜드고요. 스트레치 데님 기반의 소재로 작업자들이 일반 작업복과 다르게 청 소재로 된 스타일리시한 작업복을 추구하는 브랜드고요. 일본 현지에서도 젊은 작업자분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그레이스 엔지니어 브랜드는요, 상당히 유니크한 브랜드예요. 삼 대째 점프수트만을 고집한 그런 브랜드고요. 일본에서는 자동차 정비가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런 점프수트가 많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레이스 엔지니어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스 백이라는 특허를 받은 제품들을 출시를 하고 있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hip off가 되기 때문에 기존의 점프수트의 단점이었던 용변 문제를 획기적으로 해결한 브랜드입니다. 지벡 브랜드는 현장 중심의 옷을 만드는 브랜드로 유명하고요. 지금 일본 워크웨어 시장 이 위를 달리는 브랜드입니다. 겐바 시리즈라고 해서 겐바를 직역을 하면은 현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이제 현장에 특화된 옷을 만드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번 수원 권선점을 오픈하면서 에프더블유 시즌 다양한 제품들이 들어왔는데 저희가 대표 제품들을 잠깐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버틀의 칠육일공 제품이고 발열 점퍼입니다. 네, 서모트론 라치포카 소재를 사용해서 빛을 흡수해서 열을 만들고 그 열을 다시 방출해서 따뜻함을 유지하는 고기능 보온 소재를 사용했고요.
입어보니까 어, 상당히 가볍습니다. 너무 가볍고요. 활동성도 상당히 좋네요. 이게 두께가 상당히 얇은데도 굉장히 따뜻합니다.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네, 모자도 있고요. 지퍼도 있고. 음. 네, 방수 방한 후드 긴팔 자켓 가격이 십육만 원대. 야, 저렴한데요? 이게 작업할 때 활동성이 떨어지면 아, 정말로 불편하죠. 오짜 오짜. 이게 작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천장 작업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럼 이게 옷이 자꾸 올라가는데, 네, 손을 뻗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막 이렇게 두툼한 패딩을 안 좋아하는데 이게 얇아서 상당히 가볍고요. 이쪽에도 반사판이 있고 이쪽에도 있고, 네이비 컬러. 네, 여기 버틀 마크도 있고요.
네, 이 제품은 버틀의 삼이육공 제품이고요. 크레이지 스트레치라고 해서 옷이 굉장히 잘 늘어나는 그런 특징을 가진 옷이고 방수에 특화된 옷입니다.
버틀 점퍼. 오! 아까 제품보다도 이건 더 가볍네요. 블랙 컬러고요. 얘도 크레이지 스트레치. 이야, 신축성이 아주 좋습니다. 오, 쭉쭉 늘어나네. 오, 진짜 쭉쭉 늘어납니다. 지퍼를 올리고, 네, 이 상태에서 쭉쭉 쭉쭉 쭉쭉. 이야, 너무 편한데? 얇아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발수 자켓이라니까 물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자, 오, 보이세요?
오, 물이 맺히지 않고 그냥 흐릅니다. 털어주면 끝. 야, 이렇게 현장 가면 뭐 다른 보온 제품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따뜻합니다. 야, 모자가 길어서 이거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전혀 문제가 없겠어요. 어, 모자에도 버틀. 야, 이런 디테일, 이런 디자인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작업복 같지가 않아요. 평상시에 입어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 버틀. 뭐야, 가격이 <laughs> 팔만 원대. 야, 이건 너무 싼데? 발수 후드 방한 긴팔 자켓이 팔만 원대. 아니, 디자인이랑 품질만 봤을 때는 굉장히 비싸 보이는데 가격이 정말 놀랍습니다. 이건 너무 싼데? 버틀 바지를 입고 있고요. 블랙 진입니다. Crazy Stretch multi pocket cargo pants. 이쪽에 주머니가 있고요. 지퍼도 있고 블랙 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리가 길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이쁘죠? 약간 좀 붙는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이게 굉장히 편하네요. 크레이지 스트레치 이름답게 굉장히 신축성이 좋습니다. 앉아서 작업하시는 분들 많죠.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 무릎 부분이나 엉덩이 부분도 전혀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고요. 그냥 평상복으로 입어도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 가격이 오만 원대. 그리고 이 제품이 코듀라 소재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거친 현장에서도 마음껏 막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듀라 소재하면 굉장히 뻣뻣한데 신축성이 좋은 게 너무 신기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납니다. 쭉쭉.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게 바로 일본의 기술력인 것 같습니다. 디자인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고요.
네, 이 제품은 지벡의 이일삼 조끼 제품인데요. 네, 후드 안쪽에 기모 소재를 사용해서 보온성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고요. 움직임이 편안한 베스트 타입으로 다양한 상의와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지벡 겜바 제품이고요. 조끼입니다. 조끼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왜냐면 훨씬 더 활동성이 좋기 때문에 네, 겨울이어도 몸통만 따뜻하면 됩니다. 네, 팔이 좀 더 편해야죠. 확실히 팔이 없으니까 훨씬 작업하기가 편하긴 하네요. 손이 훨씬 자유롭습니다. 감도 이쁘고요. 블랙하고 아주 잘 어울리죠. 어, 굉장히 따뜻한데? 벨크로 주머니. 벨크로 주머니. 저는 작업복 하면 기능성보다는 디자인이 더 중요한데 일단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쁘죠? 모자까지 있어서. 네.
그리고 지벡은 작업화 라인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지금 보시면 다양한 색상 베리에이션들이 있고 디자인도 뭐 일반 작업화와 다르게 굉장히 화려하고 이쁜 디자인이 많습니다. 요 팔오사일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경량 작업화이고요. 이 제품은 이제 물류랑 제조 그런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경량 작업화입니다.
편하게 다이얼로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안전화답게 딱딱합니다. 컬러가 화려해서 이쁘네요. 굉장히 편안합니다. 착용감이. 이게 작업화가 중요한 게 하루 종일 현장에서 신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착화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편하고요. 네, 앞쪽이 이렇게 접혔을 때 안전하더라도 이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딱딱해서. 요거는 잘 접히고 굉장히 편합니다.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지벡 안전화 가격은 칠만 원대입니다. 가격도 너무 싸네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거의 런닝화 수준이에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 제품은 겨울용 점프수트로 나온 제품이고요. 지 칠칠공이라는 제품인데 그레이스 백이라는 특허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입었을 때 이렇게 hip off가 돼서 용변을 보실 때 굉장히 편리하시겠죠. 안쪽에도 다 보시면은 패딩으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요즘에 또 라이더분들이 좀 많이 추우시잖아요, 배달하실 때. 그럴 때도 이제 이런 제품들을 좀 입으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이 제품은 그레이스 엔지니어 오버롤 제품이고요. 오버롤 처음 입어보는데 오, 굉장히 편하네요. 뭔가 바지를 안 입은 듯한 느낌입니다. 굉장히 편한데? 와, 활동성이 이것도 굉장히 편하네요. 오버롤 제품. 근데 이것도 이쁜데? 네, 이쪽에 주머니, 네, 이쪽에 펜 꽂을 수 있는 주머니 있고요. 다 벨크로로 돼 있습니다. 벨크로. 이쁘죠? 어, 이건 더 쌉니다. 가격이 육만 원대. 중국산 저가 작업복들은 이, 이 지퍼가 잘 고장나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역시 일본이 잘 만드네. 이쁩니다. 근데 이거 화장실 어떻게 가지? 그레이스 엔지니어 제품입니다. 이것도 진 소재고요. 약간 이게 타이트한데 신축성이 너무 좋습니다. 네. 앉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고요. 굉장히 잘 늘어나는 소재이고요. 이게 오버롤 처음 입어보신 분들은 화장실 갈 때 굉장히 당황하실 수 있는데 홀딱 벗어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이 제품은 특허 상품 그레이스 백, 주머니 쪽에 지퍼가 있습니다. 벗어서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이게 쭉 열려서 화장실 가서 전혀 불편함 없이. 야, 이거 아이디어네요. 오버롤에 지퍼가 있습니다. 그레이스 엔지니어의 특허 그레이스 백. 디자인도 좋고 아이디어도 좋고 가격은 십일만 원대.
네, 아이즈 프론티어는 이런 청 소재의 제품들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청 소재라도 굉장히 잘 늘어나서 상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잘 늘어나죠.
음.
작업 현장에서는 사실 걸리는 게 없어야 되거든요, 움직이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소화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아이즈 프론티어 자켓. 야, 이것도 이쁜데. 이것도 스트레치. 기본적으로 다 스트레치네요. 네, 소재는 진 소재인데 굉장히 신축성이 좋은 컬러. 이거 상당히 이쁜데? 카키색인데 좀 밝은 카키 느낌입니다. 주머니 많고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 절개가 들어가 있어서 이래서 팔이 편했구나. 훨씬 편합니다. 카라, 카라 딱 세워줘야죠. 바지도 패턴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주머니 이쪽에 있고 이쪽에도 절개가 들어가 있고요. 오.
오, 이렇게 편할 수가 있나? 작업복이 이렇게 편한 건 처음 봅니다. 이 자켓도 마음에 드는데 십만 원대. 이거 상당히 이쁜데?
이 제품은 티에스 디자인의 컬러랩 라인인데요. 컬러랩 라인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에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고, 또 그런 기능성과 더불어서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티에스 디자인 청자켓입니다. 약간 찐청이고요. 아, 이 제품은 입어보니까 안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게 뻣뻣하지 않습니다. 바지도 티에스 디자인. 일본 제품들이 보니까 약간 좀 스키니하네요. 좀 몸에 붙는 스타일인데 불편할 줄 알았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주머니 잘 돼 있고요. 저가 중국산하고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잘 돼 있고요. 야, 이 디테일 티에스 디자인. 여기에도 주머니가 있고요. 역시 일본 제품들이라 품질은 전혀 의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박음질 디자인이 너무 이쁘네요. 청자켓 좋아하신 분들은 이거 딱인데? 이것도 가격 십만 원대 청 데님 자켓. 바지는 카키 바지입니다. 바지는 팔만 원대. 제가 덩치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작업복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여기 와서는 너무 다 마음에 듭니다. 딱 다 제 스타일이고요. 제 몸에 딱딱 맞습니다. 그리고 등치가 크신 분들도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성복 사이즈도 나오니까요. 여성분들도 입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보는 거랑 전혀 다르네요. 입어보는 게 훨씬 이쁩니다. 꼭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쁜 게 너무 많은데? 이 층도 있네요. 이 층에는 어떤 제품이 있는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타지마 제품이 있네요. 일본 하면 역시 타지마죠. 타지마 공구벨트, 공구집도 있고 줄자도 있고 타지마 굉장히 많네요. 전에 보여드린 타지마 공구 박스도 있습니다. 다양한 공구들도 전시되어 있네요. 아이넬이란 공구 브랜드이고요. 독일에서 유명한 공구 브랜드라고 합니다. 와, table saw도 있고요. 오, 충전 table saw입니다. 충전 table saw인데 가격이 오십사만 원대. 굉장히 싸네요. 충전 스프레이건이고요. 모양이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충전 송풍기도 있고 충전 트리머도 있고요. 야, 유리창 닦는 것도 있습니다. 야, 원형톱도 있습니다. 충전 원형톱이고요. 어, 백육십오, 육 점 오 인치짜리네요. 베어툴 가격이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저희가 요번에 원형톱하고 배터리 세트까지 같이 해가지고 구독자분 한 분께 저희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무료 나눔으로 원형톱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진 소재의 블루종 지백 제품이고요. 그럼 완전 사복인데?
내구성도 좋고 이것도 스트레치 소재 굉장히 편안하고 신축성 좋고요. 약간의 카키 색상 블랙하고 아주 잘 어울리죠? 이쁘죠? 네, 스트레치. 네, 스트레치. 현장 작업할 때도 전혀 문제 없고, 그리고 작업 현장에서는 이 소매가 헐렁헐렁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굉장히 위험하고 table saw에 빨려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라인더에 딸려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손목도 아주 잘 잡아주고요. 안전에 대한 기능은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디자인까지. 약간 느낌도 라이더 자켓 느낌이고요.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랙진과 전체적으로 다 잘 어울립니다. 그냥 이대로 코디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머니가 많아요. 네. 네, 목공 펜을 꽂을 수 있는 작은 주머니도 있고요. 겜바 보이죠? 겜바, 지백 겜바. 네, 이렇게 펜 꽂아서 아주 딱이죠? 네, 주머니, 포켓, 이쪽에도 포켓, 포켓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드네요. 벨트도 있고요. 벨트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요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아, 벨트가 별도의 구멍이 없습니다. 그냥 조여주는 형태. 벨트도 이쁘죠? 그레이 칼라. 버틀 벨트 삼만 원대입니다. 네, 지백 바지 진 계열입니다. 이쁘죠? 이것도 스트레치 카고 팬츠 너무 편합니다. 쭉쭉 늘어난데 내구성은 또 상당히 좋고. 지백. 어, 이거 약간 부츠 스타일이죠? 장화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죠? 오. 이게 방수, 방한, 이게 이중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합니다. 한겨울에 작업 현장에서 발이 가장 시렵잖아요. 얼마 신지 않았는데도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끈도 간편하게 돼 있고요. 아, 이게 끈이 있어서 이쁘네. 장화 같지가 않고. 아, 가격이 구만 원대입니다. 엄청 가벼워요. 와, 이거 한겨울에 이거 하나 있으면 어떤 현장에서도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전화 앞이 딱딱해요. 어, 이거 너무 신기한데? 지백 경량 방수 방한 안전 스니커즈입니다. 네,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버선 같은 게 들어있네요. 안에. 더울 것 같습니다. 그냥 발에 패딩을 입는 느낌입니다. 따뜻하겠죠? 아, 요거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 아에르웍스 수원권선점 에프더블유 시즌 다양한 상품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직접 오셔서 입어보시고 다양하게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아울러서 저희가 십일월 이십칠일 오픈하는 에이케이 금정점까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아에르웍스 수원 권선점, 야, 정말 좋은 제품들이 많습니다. 일본 워크웨어는 저도 처음 입어보는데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핏이 정말 간지가 납니다. 디자인과 품질이 높은 거에 비해서 가격이 너무 싸서 놀라웠습니다. 작업복뿐만 아니라 다양한 안전화도 있었고요. 게다가 공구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한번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가 중국산 제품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품질이 너무 좋고요. 부산 일 호점을 시작으로 서울 경기권에는 아에르웍스가 없나요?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드디어 생겼습니다. 그리고 직접 입어보니까 정말 다 사고 싶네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목수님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현장에서 사용할 만한 좋은 제품들이 많으니까요. 수원 권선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 남겨주신 다섯 분께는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아에르웍스 카라티 선물로 드리고요. 그리고 아에르웍스 권선점 방문하신 모든 분들께는 아에르 방진 마스크 선물로 드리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방문하셔서 우드킴이라고 말씀하셔야 받을 수 있습니다. 일본 워크웨어 브랜드를 만나볼 수 있는 아에르웍스, 앞으로 다양한 제품이 출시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